부활의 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가 읽었던 요한복음 20장 1절에서 18절의 말씀은 부활에 관한 이야기를 하죠. 곳곳에 싹이 돋아나고 새로운 꽃이 피어나고 있습니다. 생명이 있는 곳은 늘 새로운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것이 아무리 미미할지라도 주변과 조화를 이루고 또 그리고 변화를 만들고 새로운 관계를 맺으며 새로운 결과물들을 내어놓습니다. 한 알의 밀이 떨어져서 죽으면 새로운 밀을 널리 퍼뜨릴 식물로 변합니다. 새로운 생명으로 자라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부활주일에 그리스도의 부활로 우리 가운데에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그 부활로 인해서 받은 영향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제 안식일에서 온전히 쉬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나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제자들은 그런 사실을 몰랐습니다. 특히 막달라 마리아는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사실을 보고 굉장히 놀랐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에게 그 사실을 알렸고 다른 제자들도 가서 이제 그 상황을 봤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진 것을 확인했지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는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그 자리에 남아 있었고 그녀는 이제 혼자서 울고 있었습니다. 그때 흰옷 입은 두 천사가 나타나서 예수님이 어디 계신지 이제 대화를 잠깐 하게 됩니다. 근데 그녀가 그때 이제 돌이켜서 봤을 때 한 명의 사람을 보는데 처음에는 동산지기인 줄 알았다고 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마리아의 이름을 부르자 그때서야 마리아는 예수님이신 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나를 붙들지 말라 말씀하시면서 마리아에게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리아는 그 사실을 다른 제자들에게 가서 전해주었죠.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을 뵙기 원하는데요. 주님을 뵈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마리아는 돌아가신 주님의 시신이라도 보려고 확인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된 것인데 주님의 첫 명령을 받았습니다. 첫 메신저가 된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은 무엇이겠습니까? 그리고 그것은 어떤 변화를 가져왔을까요? 오늘 이 말씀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 예수님께서 첫 번째 명령하셨던, 전하라고 하셨던 말씀은 형제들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마리아에게 예수님은 내 형제들에게 가서 말을 전해라 라고 말씀하셨죠. 내 형제들, 이게 중요한 말씀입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서 죽음으로 인해서 많은 열매가 맺어졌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의 사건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부활로 인해서 새로운 생명, 새로운 관계가 시작이 되는 것이죠.
예전에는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던 사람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됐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의 말씀처럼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주셨고요. 그 첫 열매로서 앞으로 열매를 맺게 될 제자들을 형제들이라고 불러주신 것입니다. 같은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생명의 관계가 없었던 사람들이 이제 생명의 관계가 맺어져서 한 생명의 관계로 묶여진 것, 그것이 바로 형제들이라는 말입니다. 이와 같은 의미로 예수님의 아버지가 제자들의 아버지가 된 것입니다. 물론 제자들도 하늘에 계신 아버지에 대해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 관계가 변화가 된 것이죠. 관계가 변화가 되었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그 삶이 변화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가족의 구성원이 바뀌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구성원과 새로운 관계가 생겨납니다. 새로운 관계에 들어가고 변화가 일어나죠. 새로운 생명이 생겨나면 삶이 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대신 해결하신 것은 참 감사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 일이 거기에서 멈춘 것이 아니라 부활하시면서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신 것까지 갑니다. 그래서 생명을 받고 형제요 자매로 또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새로운 관계 안에 들어가게 된 것이죠. 변화가 생긴 것입니다. 단순히 원수에서 백성으로 바뀐 것이 아니라 원수에서 백성이며 하나님의 자녀로 바뀐 것입니다. 왕의 자녀들의 삶은 원수의 삶과 같을 수 있겠습니까? 다른 변화된 삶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요, 원수였던 사람들도 형제요 자매가 되는 것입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변화된 것은 나와 너 사이의 관계가 변화된 것도 의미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절을 보면 바울이 형제들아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형제들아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바울과 관계가 예전에 안 좋았던 사람들은 이 형제들아라는 얘기를 들으면 아마 소름이 끼쳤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자신이 고백하듯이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했던 사람입니다. 바울 때문에 목숨을 잃거나 혹은 고난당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던 거죠. 그는 그의 지난 삶이 박해자였고 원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던 그가 이제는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형제들아라고 부를 수 있게 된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때문입니다. 그 생명이 교회였던 그 사람들뿐만 아니라 바울에게도 생겼기 때문에 같은 생명을 받은 사람, 한 아버지에게서 나서 한 아버지에게 속한 형제가 된 것입니다. 사실 그 안에는 많은 어려움들이 있죠. 원수가 형제가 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아픔이 있고 상처가 있으며 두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부활의 힘, 부활의 생명이 그 모든 것을 바꾸어 놓습니다.
최근에 미국에서 혐오 범죄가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혐오 범죄는 타인종에 대한 멸시와 또 그리고 타인종에 대한 어떤 그 싫어하는 마음들이 쌓이고 쌓여서 폭발한 것입니다. 특히 지금 미국에서 일어난 타인종에 대한 혐오는 생명을 빼앗아가는 일들을 많이 벌였습니다. 나와 내가 다르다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너는 원수요 나를 망하게 하는 사람이라는 생각까지, 너는 나에게 위협이 되는 존재라는 생각까지 다다르게 되는 거죠. 다르니까 원수라고 보고 말하며 없애려고 하는 것, 참 이것은 무서운 것입니다. 한편에서는 이런 일에 대한 저항도 일어납니다. 누가 그 일을 하고 있을까요? 제가 짧지만 사역했던 미국의 한 한인 연합감리교회는 한 2, 3주 전쯤에 미자립교회에서 이제는 스스로 서는, 스스로 이제 활동할 수 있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 자리에 참석한 미국 백인 감리사 분이 이 부분을 놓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혐오하는 것에 대해서 저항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교회의 메시지, 교회의 본래 정체성이 그렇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사람들의 태도이며 자세입니다. 인종을 넘어서, 빈부를 넘어서, 벽을 넘어서, 남녀를 넘어서, 여러 가지 다른 장벽들을 넘어서 형제요 자매가 되는 것이고요. 결국은 원수가 한 가족이 되는 것이 부활의 힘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1절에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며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늘려가십니다. 이게 부활의 힘에 보여주는 결과물이죠. 오늘 우리가 부활의 생명 때문에 은혜 받은 사람이 되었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그 은혜 때문에요. 그 부활의 힘 때문에 우리가 형제요 자매가 되고 그 숫자가 늘어나는 것입니다.
Like a ship on troubled waters, many sail alone. Mothers weep for sons and daughters and pray they will come home. For soon it will be harvest time, and all the storms will pass. Oh, what joy I find when I see you at last.